동영상이에요, 할아버지. <laughs>
예,
이런 게 다 역사의 기록이죠.
이거를 이거 다 새로운 거야. 이거 전부 이거 내가 요새 다 딱 이게 아이 그럼 말이 그렇지.
음,
보는 사람 웃어도 이거 다 손수 내가 돌면 주워서 다 싼 거야 이게.
네,
뭘 내가 더 하려고 그러는 거니? 내 요거 요거 똑같이 하라 그랬거든.
네.
요새 이거 짧게 해놨단 말이야.
아,
그래서 똑같이 하려고 내가 지금 여기 차로 올라오게 하고 그러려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야. 이게 좀 더 길어, 요만치 똑같이 해야 되거든.
음,
근데 좀 짧아. 너무나 멋있지?
네. 저는 이거를 돌을 쌓을지 좀 몰랐어요. 그냥 제가 왔을 때 그냥 자연, 그냥 잔디로 이렇게 축대 쌓으실 줄 알았는데 그냥
어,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펜스 있는 거 보고.
멋있지?
예, 아유, 아주 멋있으신데요, 아주.
저 위에도 내가 두 줄로 뻘건 넣으라 그러고, 저기 저기 저 외동도 내가 하지 말라 내가 새로 했지.
네,
그, 여기, 아,
네.
그 누구야? 저, 은호, 그 해라 그랬더니 저걸 해놨더니 저거 이거 하지 말라고 그래.
은호, 영호, 삼촌. 네.
그 저기 저 저등.
아, 예, 예.
그런 걸 내가 개구리 꺼놓고 그래. 어, 우리 걸 안 해드리면 되냐? 해드리냐?
아, 저, 저 등이요?
그래, 그래.
저 등, 아, 이거 하고, 이거, 아, 세 개.
요, 오른쪽 가운데 등 그거.
아, 원래, 아, 가운데 거만 있는 거죠.
아니, 가운데 거. 아니, 그래서 그냥 마주했어.
아. 아, 제가 엄마한테 그랬죠. 농담조로.
어,
엄마, 이거 이 정도면은 견적으로 한 이천 원 들었을 거다. 이랬, 이랬거든요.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그 정도 들었을 것 같다고.
한, 그렇지.
비싸, 예, 많이 비싼.
맞아. 얼추 들은 편이지. 맞아.
예, 많이 들었죠. 이 정도면은 돌이 고급자, 고급스러우니까, 자재가.
응, 그래. 맞아.
야. 그래갖고 저는 처음에 엄마가 이거 할아버지 다 하신 줄 알고 처음에 <laughs> 이걸 할아버지가 이걸 다 조립하셔갖고 한 줄 알고.
어, 어? 어. 아,
그래서 아니야 엄마 이거 기술자가 오셨겠지. 그래서 그쵸.
그럼.
예. 아무리 할아버지가 기운이 세셔도 지금 <laughs> 연세 이런 거 어떻게 쌓겠냐고. 기계로 쌓았지.
아, 못해, 그럼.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요걸 마지막만큼 일라고, 요걸 들어서 내일 터 살라고, 계월 잡고 지금 저게 차 올라오게 만드는 거야.
예. 그럼 인부들은 언제 언제 오는 거예요?
내가, 어, 내가 하지.
아, 다 하시는 거 혼자서?
아니, 요거 조금은 내가 고치지.
아, 그게 아니고 펜스 이런 건요.
뭐, 이거 물건.
네, 이런 물건 저희 다시 조립하시는.
그건, 그런 물건은 저, 이건, 이건 내가 다 할 거고, 이거는 저 조금 내가 쌓지.
아, 아 근데 혼자 이거 하시기에 무거울 텐데.
까지. 이게, 이까지 못해. 아니야, 이거 산발을 다, 그, 저, 하는 걸로 다 맞췄어, 기계를.
아,
멋있게.
예, 예.
진짜 내가 해봐도 멋있어.
뭐 이렇게 난간 거냐, 스댕으로다가.
<laughs> 그렇죠.
근데 왜 그러면 이 다음에 이제 손주들에도 와서 같이 웃 따라봤다가 떨어지면은 큰일 나잖아.
네. <laughs> 아.
두고두고 조상 욕할 거 아니야. 떨어서 병신이나 부러지 다리나 부러져봐.
근데 할아버지, 근데 그 저 위에는 원래 아빠나 엄마는 저기다가 이제 밑에 할머니 할아버지 있을 줄 자리 있을 줄 알았는데 저기다가 왜 그냥 두 네 기만 있는 거예요, 묘가?
어. 응. 어. 어. 뭘?
저기 저 합장하는 데 있잖아요, 어른들.
어.
거기에는 왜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뭐가?
저기 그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는 그냥 안 하고 거기가 자리가 없어서 그냥 거기서 끝낸 거예요?
뭐를?
묘, 묘자리를.
자리를?
네.
아이, 그런 걸 할 데가 없지. 야, 짧아서 없지.
아, 아,
여기서, 여기가 더 차니까 여기서 자리를 잡았지.
아.
어, 여기가 자리가 또 좋아. 그래서 여기는 알을 내려잡았지.
그래갖고 저기 묘자리 저기 가면서 이제 터놓은 길 있으잖아요.
응.
그거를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누가 하겠냐고 이거를. <laughs> 그러니까 잡초가 무성할 것 같다고 진짜 막.
아니야, 저, 관리 좀 돼, 관리.
예. 관리요?
그럼? 아이들 돈 있는데 무슨 관리 좀 되지까지 그 무슨 뭘 걱정을.
모아서 돈 모아서.
그러면, 아이.
<laughs> 아, 그게 잘 돼야 될 텐데.
아이. 아, 저희가 알아서 저희 조상 위에서 홀려먹고 말려 말려지. 난 나할 거 마시고 말이지. 야, 이게 제 여러 거지. 뭐, 그거까지 생각을 하냐, 어떻게. 그럼.
예.
근데 내가 했어도 정말 멋있어. 멋있어.
음. <laughs>
제 잔대 저거 다, 다시 제 그냥 찌잖아. 채 다시 손, 전부 새로 본 거야. 응. 그러니 아주 새로 만드는 거야, 다.
아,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서로 가까, 가까워요, 거리가. 네, 맞아, 맞아.
가깝고, 교통 좋고, 얼마나 좋아.
예.
아, 심지어는 뭐, 나 애들 데리고 뚫어 왔다 해서, 와, 점심 먹고 가고 좋잖아. 뭐라게, 뭘 쫓아다녀. 아, 저희는 안 늙어?
<laughs> 그치.
그럼 난 그런 생각하는 거야. 아이, 뭘 걱정해. 우리 산이겠다. 저희도 산이겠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주상들인데. 아, 그거 아니면은 저희는 안 늙어.
예.
저희는 안 죽고.
그쵸, 그쵸. 아유.
그럼, 아, 그런 생각한 거지. 그럼.
아,
아, 이 다음에 화장을 하더라도 그냥 산소 쓰고 좋잖아. 갖다가. 화장하더라도.
아.
그래서 이거 내가 자랑이 아니라 사실 내가 참 엄청나게 큰일을 한 거야.
아유, 그쵸. 가업을 아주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내가 다 애들 손주까지 이렇게 해서 해놨지.
음.
뭐 더 이상 어떻게 하냐. 솔직히 얘기가.
참, 그쵸.
쉬운 얘기 아니지 않아?
아, 이거 맘만 먹으면은, 저기, 영석이 아들도 이거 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자리가 있으면.
제 그때 저 저기 자리 또 만들면 있지. 내가 그건 누가 알았는데. 그렇죠.
할아버지, 근데, 근데 할아버지 땅, 그 땅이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저 아래.
그러니까 저- 저희 산소 옆에, 아, 앞에까지?
어, 어.
아, 그러면 거리로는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아유, 못 써. 낭떠러지 또 할 수도 없고, 딴 데 있어.
어, 진짜.
아유, 너 잘 왔다.
한, 네. <laughs> 예, 아니, 가다가 중간에 들려가지고 이렇게 구경하러 온 거죠.
아, 어. 그래도 이게, 이게, 이, 이 스댕 이게 싼 게 있어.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좀 뺏어가 이렇게 또 했지.
음,
이거 생겨가 썩지도 않잖아. 녹도 안 나고.
음, 음.
스댕. 얼마나 좋아.
야.
아마 이렇게 한 사람 배량 없을걸?
<laughs> 나중에 저기 뭐 위병소 같이 조그만 그 실내 공간만 딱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래서
아니야. 내가 좀 죽어서라도 조금 좀 시원한 데서 살아야지. 내가 그냥 눈을 안 감어. 아직도.
<laughs>
죽어서 좀 편한 자리가 있어야지.
할아버지, 근데 저희가 경계예요? 저 빗물바지
아니, 저 대목거지지.
나- 나무 있는 데까지요?
아니야, 저 산 위에 거지 다리 전부가.
아, 그러면 더 위에다 지는 게 낫지 않으세요, 처음에?
아이, 자리가 이렇게 있는 거지. 덮어서 올리는 게 아니야. 그게 다 요소 다 적당한 데가 있는 거야.
아,
이 유방이 적당한 데 붙어야지. 유방이 없어 되겠어?
<laughs> 그치, 그치. 아니, 엄마는 저러시는 거예요. 아마 여기 빗물바지 한 대까지만 걸 거라고.
아니야, 다야.
어.
저 아래 저기 저 낚시터 위로 전부 다 같이 하고 있거든.
그럼 저, 정말 자리가 없으면은, 저 그렇다고 위, 조상 위들 위에 질 수 없잖아요.
그냥 내 접자가 있어.
<laughs> 아, 그래? 아무튼 저도, 전 제일 인상적인 거는 이 빗물바지, 저기 위에서 쭉 내려오는 이 빗물바지하고 이 길 터놓으신 거 있잖아요.
어.
이 길 터놓은 게 대략 이백 미터 정도 돼요. 이백 미터 거리가. 그 이백 미터를 하신다는 게, 야, 그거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진짜 멋있지.
예, 어, 노년을 아주,
내가, 아, 진짜 내 자랑이 아니라 참 이 나이에 이만큼 했다는 게 쉬운 얘기가 아니지.
네. <laughs> 예, 아,
그럼, 거기다 그 길을 해서 그 얼마나 좋아, 시원하고 풀도, 풀이라서 길이 없어서, 풀 때문에 묻혀서. 이게 길이 그냥 나무도 시원하고 풀 하나고 길 깨끗하고 댕기기 좋고 얼마나 좋아.
음, 음,
근데 이렇게 와서 앉았으면은 자꾸 이런 게 보여, 이렇게.
아,
이것도 참 몇 번 궁리해서 한 거야.
아, 그렇죠. 이거, 저는 생각지도, 못- 예상하지도 못했어요. 근데 저 어제 그때 왔을 때는, 이게 저는 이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이 자연, 잔디 그냥 축대로 생각했고, 엄마 여기, 여기야 그러려고 했는데, 갑자기 보니까 펜스가 있는 거예요, 저게.
어.
그래서 이거 뭐지? <laughs> 그래서 하다가, 아, 이렇게 됐구나 해가지고, 저기서 멀리서 봤을 때는 저거밖에 안 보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펜스가 왜 있지? 하는 거였어요, 처음에. 그러다가 오니까 이 석, 축대가 딱 석으로 돼 있어.
이거 보통 공들인 게 아니다, 진짜.
아, 그쵸. 진짜. 참. <laughs>
진짜 내가 생각해봐도 멋있어.
네, 잘 지으셨어요, 정말. 와.
아유, 용기 챙겨서 고맙다. 야, 이렇게 네가 선생하러 이렇게 그래. 아.
아니, 엄, 아, 왜냐면 전화하니까 그 여기 오셨을 거라고.
음.
예, 갔다고 여기 아침부터. 그래갖고 그냥 들리겠다 해갖고 왔죠.
어.
이걸 항상 저기서 봤어요. 저기서 이거 이거.
이것도 해서 빡거나 이것도 흙실에다 메꾸는 거지, 이거 다.
아, 참.
흙실고 돌덩이 지져서 다 이렇게 쌌지. 응. 내가 손으로 다 싼 거야, 이거.
이거 할아버지 깎으신 거예요, 나무?
이건 내가 다 베어낸겠다, 쏘니까.
아, 밑으로 또. 그 위, 뒤, 여기 밑에서 뭐라 그러지 않아요?
안 그러죠. 우리가 우리 산에 해놓은데 누가 뭐래. 꼼짝 못하지.
아, 참, 여기 진짜.
아이, 이게 용기가 이렇게 그냥 신경 쓰고 할아버지 앞에서 나오고 그러네.
<laughs> 네.
이건 작은 할아버지, 작은 할아버지.
네, 오.
요거, 요거 이제 나.
<laughs> 그쵸.
이거, 이거, 이거.
이, 여기죠, 여기.
아, 이거, 이거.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고, 여기 이제 외할머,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아니야, 이게 나야. 이건 내 거고,
아,
저 우리 동생 거고.
아, 합장하신 거예요, 합장?
합장을 해.
아니, 저도 엄마가 둘 다 이거 할머니, <laughs> 각, 각자 그냥 하신 줄 알았어요, 각자 그냥.
아니야, 둘 다 합장을 한 거야. 아니야.
그래서 엄마 여기 아마 외할아버지고 외할머니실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주 합장이로.
<laughs> 가묘, 이게, 이게 가묘예요.
어.
저게 이제 실묘고.
저거는 저기, 저, 둘째하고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부부고.
둘째 할아버지. 부부, 부부. 아, 그럼 이거 가묘예요, 이거?
어.
묘 아니네, 이거? <laughs> 그냥.
뚜껑만 주치면 되지.
아이고, 진짜.
그래서 여기다가 저기, 저, 정한이 아저씨 해놨더니 혼자 갔다가 그 공원도지로 끌고 가지 않았어. 짧게 다 해놨더니.
아, 아.
말도 없이. 그때 년도.
아, 셋째, 셋째 할아버지.
어.
아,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거기 얘기도 안 하고 지가 같이 끼리 가서 그지랄 했어. 다 해도 아는데. 에이,
아이고. 그렇다고 할, 할아버지 여기다가 나중에 혹시 삼촌들이 묻을 수 없잖아요. 같은 위치는 안 되잖아요.
안 되지.
그쵸, 그쵸.
안 돼. 그건 우리 대로만 받는 거지.
그럼 천상, 저기, 넷째.
안 돼요. 그럼 저기서 넷째 접짝이지.
넷,
저리 또 있잖아.
아.
여기가 있잖아.
그럼 이거 비, 텅 빈, <laughs> 진짜.
여기 있지.
그럼 언젠가는 저기 납골당에서 뭐 모셔오면 여기다 할 수 있겠네요?
응. 모르지. 이제 그거는 이제 저희가 늙어서 이제 양심에 이제 좀 나이 좀 넘어 좀 소리 나면 모를까. 그야 일부러 내가 뭐라 할 수는 없지. 그래 해놨지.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여기 이 부지에 온 게 시집 가기 전에 한 번 오시고 시집 오고 나서 한 번도 못 오셨대요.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못 오신 거예요, 여기를. 그러다가 그저께 이제 금요일 날, 예, 하는데,
그랬다 그랬다. 그래 얘기를 얘기했다. 그래 알고, 알고 있어 이렇게.
예, 근데 참,
참 나도 이상한 사람이야. 이게 누가 시켜도 안 해. 내가 시키면 안 해. 네가 좀 하라 그러지 안 해.
예.
내가 손 들어가 하고 싶어.
그쵸. 할아버지도 이제 계속 이거 작업 기술 하셨으니까, 작업하셨으니까, 예, 그래도 좀 심심하고 그러시니까 또, <laughs> 그쵸.
그렇지. 그럼 내 나이도 있고. 그럼.
예, 뭐라도 하고, 예, 뭐라도 그냥, 예, 뭐라도 그냥 해보려고 그러시는데,
아, 놀, 거의 놀면 뭘 해. 그럼 해서 이와에 꿈져서 아, 얼마나 좋냐.
네, 그쵸, 진짜.
그 나무 몇 개 죽일라 그래, 큰 거는.
아, 가을이니까 시야.
앞이, 앞이 가려. 그, 큰 거.
아,
큰 거는 네다섯 개는 죽일라 그래, 아주 그냥.
할아버지 혼자 하시게, 이거를?
아, 밑에 껍질만 깔으면 죽어, 자동으로. 비지도 않고, 껍질만 깔면 자동으로 죽어버려, 저렇게, 저렇게.
아, 네. 음, 아, 저기 공사, 저런, 저런 식으로.
어, 어.
아.
비면 저 골치 아파.
여기가 진짜 가을에는 그때 왔을 땐 단풍이 폈어요. 저, 예.
그런데 여기 은공이 산이 많아도 산수짜리가 없어. 시원치 않아. 전부 저 녹기만 하고 그래.
다 그거죠. 그린벨트죠, 여기.
그리고
그치, 그린벨트죠. 예. 그린벨트인 가운데 저기는 <laughs> 아예 깎았네, 벌목. 그냥.
몰래 그지를 깎아 했네, 이거 하는 거지.
<laughs>
전부 그런 데가 많지.
그쵸, 불법으로 그냥.
그럼 이거 여기까지 파가지고 이거 해고 흙 가서 도름인 거야.
예.
여기.
확장한 거죠, 확장.
그렇지.
예, 확장 사업. <laughs> 제 기억으로 그때 여기였어요. 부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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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가 이제, 아, 두 번째.
여기, 여기, 여기 있었지. 응. 이거 넓어지고 이제 뭐냐 있잖아.
아,
자리 셋이 다 났지, 이제 제대로.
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새로 확장한 거죠.
그렇지.
어,
그 셋이 다 균형이 맞지, 이제.
음, 아,
큰 이런 거지. 보통 일이 아니야.
그쵸. 진짜 보통 게 아니죠.
말은 쉽지, 입으로는, 입으로는 쉽지. 사람 사서에도 누가 그걸 제대로 해줘?
맞아.
없어.
이거 좀 약간, 예.
이것도 그냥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해놨어.
그치, 임시로.
임장이 어쩔 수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걸 뭐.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은 끝에 저기다가 이제 기둥을 마무리 매듭, 마무리 방어 딱 박아가지고 쭉 이어지게 해야 되는데, 여건상.
응. 그런데 그건 누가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하냐.
그쵸, 그쵸.
여기 일만 한 것도 백 퍼센트 잘한 거지.
아유, 이거, 좀-
나 이렇게 흔들지 말고 이렇게 왔다 갔다 보고 애들 위험한데 떨어지면 큰일 나, 이게.
그쵸. 낙상, 낙상하면은.
그럼, 그러면 못 막 듣잖아, 내가.
아, 저는 이거, 할아버지, 저 이 묘가 진짜 그건 줄 알았어요.
어.
<laughs> 두 분인 줄 알았어요. 이거. 아니, 근데 그- 그런 만도 한 게 위치가 거- 각도 봤을 때 여기하고 여기에도 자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 증안이 그래서 해, 해놓은 건데 그 자리에 불과했다니까. 그래도 저희도 아마 후회할 거야, 뭘로 몰라도. 아, 이 좋은 자리도 왜 공원보조 끌고 가? 지랄 맞아서. 무슨 외수가 졌다고.
결국 화장하신 거죠? 그 할아버지는.
어?
그, 화- 그 할아버지는 화장하신 거죠?
화장해서 갖다 이렇게 네 사람 갖다 항아리 해놓은 무틀로 해놨더라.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게 뭐는 지랄이야?
<laughs>
이 좋은 자리 두고, 아이고, 이 무슨. <clears throat>
그래도 할아버지가 이렇게, 야, 잘 갖고 오셔가지고.
보통 신경 쓰는 거 아니다.
아유, 그렇죠.
저기 저것도 물바지도 저 고무를 시대 저거 저 고사리에다 또 양해롱을 바꿔버렸어.
네네. 아,
이게 보면 무섭해도 보통 얘 그냥 신경 쓰는 게 아니야.
네. 아이, 그렇죠. 진짜.
참, 얼른 보면 말이야 쉽지.
<laughs>
어휴.
맞아요, 진짜.
아, 입으로 하면 어떻게 대한민국 못 사람 다 목으로 남지.
<laughs>
이거 돌멩이 개 굴려다 주워다 쟤 저거 실어다 전부 이게 다 다시 싼 건데 이게 아유.
아이고, 음.
아, 너 잡았다.
<laughs>
응. 이것도 다시 풍통을 부셔 싹 깎아버리고 다시.
아, 진짜.
여기는 돌 갖다 주워 제가 그래 싸면.
음. 거의 무슨 그거 같아요.
뭐.
저희 백제시대 유적지 같아요.
그렇지.
<laughs> 아, 무슨, 무슨 토성, 토성 저 마무리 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
산성, 예, 산성.
그래, 그래. 그렇지.
야, 이거 진짜 대단하신데요, 이거. 아,
이거 봐라, 이걸 내가 이거 돌멩이 여기는 채 굴려다 이렇게 되겠어. 한번 싸고 봐.
아, 아.
<laughs> 웃기지, 내가 웃겨.
아니, 대단하시죠. 이거 하, 쉬운 게 아닌데. 아, 그럼 할아버지, 저희 정상까지 이 땅이에요, 전체 다?
저 위에 템복까지지.
댐벙.
능성.
능, 아, 능선까지.
꼭대기까지.
그럼 큰 거네요.
만 천오백 평인데,
그럼, 그럼, 그럼 지금 이것도, 그럼 이것도 여, 자, 어디까지예요?
산이.
저기, 저쪽까지요? 선영까지, 선영.
저 위, 저, 저 위, 저, 거기, 사람들 데부터 저 아래 낚시터는 데까지 다.
<laughs> 아이, 그러면은, 씨. 그러면 저기 손자들 대대로적으로 다 하셨겠네. 딱 위치, 위치 잡아가지고 그냥 보면.
누가 알아? 아유, 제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냥, 나, 나하고 소주만 하면 된 거지, 뭐.
와, 진짜.
예, 앞으로 이제 삼촌하고 영석이랑 영채 형 <laughs> 그 위치가 중요하겠네요.
근데 영태국 이 큰아들 측은 영 아주 정신머리가 현재 조금 없어.
아, <laughs>
그 잘못됐어. 잘못됐어.
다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다 잘하겠죠.
내가 누가 아니야, 늙어서. 이제 모르는 나이자 올해 한갑인데. 그래서 올해 한갑이야. 구월달에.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어휴.
아유. 생각은
아유, 네가 와서 고맙다, 얘.
아유, 아니에요.
아니, 이게 이렇게 네가 와서 보면 그 마음이 흐뭇한데, 누가 하나 뭐, 뭐, 하나 없어.
네. <laughs> 저 요즘에 제사도 여기서 안 지내시죠?
아, 어?
제사도 여기- 여기서 안 지내시죠, 요즘에?
왜 지내지?
아, 여기 와서요? 그러니까 보통, 보통 저기 제기동에서 그냥 하지 않으세요?
매일 때,
제기동에서?
매일 때 그냥 한꺼번에 해버려. 와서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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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집에서.
집에서? 그러니까 여기 안 오신 거죠, 많이?
여기 안 오지.
그쵸, 그냥 형식적으로 집에서.
어. 이런 데 매일 때는 한 번씩 오는 거지. 이거 한 잔 더 먹고 가도 올래.
음, 네, 할아버지 드세요.
먹고 가야 아유, 이것도 먹고 가, 쉬어가. 아유, 아유, 네가 와.